아, 덕구네. 아, 이거 할걸.
어, 나 스몰 게임 꼈지롱.
어, 나 아예 안 꼈는데. 어디에요, 지금?
나 큰 집.
큰 집에 따라다녀야겠다.
저 뒤에서 까마귀 날리면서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오면 나한테 보여.
헐.
지금
그럼 아직 작은 집 쪽에 있나 보다.
저 멀리 있나봐.
그 위에 상자 있다. 위에 덫도 있네.
어, 지금 이제 중앙 지나서 큰 집으로 왔어요.
왔다. 버스 왔다.
응, 네, 돌리고 있어야지. 아, 이게 내가 잘못 알고 있었던 게 살인마도 나를 봐야지 보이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어,
그냥 보이는 거였어.
그냥, 저기 큰 집 쪽에 있다.
음, 저 멀리 있어서 안 보이네. 이게 아직 2대 폭이라서 64m까지밖에 안 보여.
음, 나 덫 해체하고 와야겠다. 작은 집으로 와요.
음.
작은 집에 작업했을 거란 말이야. 걔 저기서 놀고 있을 때 해야지.
와, 나 바로 앞으로 그냥 지나가. 한 명만 잡아.
응?
응?
작은 집에 작업 안 했는데? 얘 완전 대리망인가 봐.
어, 뭐야, 직처야? 아니지? 아, 놀래라.
일단 쟤 살리러 갑시다.
어허.
더 깔면 끝나니까. 작은 집에 덫 없어요.
여기 오네.
깐다.
아, 오케이, 나한테 오네. 오케이, 스턴.
손에 덫 없어, 어차피 지금.
오케이.
아, 나 덫 하고 싶어.
어그로 풀렸어.
와, 이거 똥고구 박스로 더 3개밖에 못 지우네.
<laughs>
이거 가자.
저 앞에 있는데.
어디?
포크레인 쪽에 있어. 이제 오른쪽, 이제 온다.
못해, 못해.
딱 숨어 있어, 여기. 숨어 있으면 지나갈 것 같아. 아씨, 아니, 아니네.
난 안 들켰는데. 저는 포크레인에서 돌리고 있을게요.
오케이.
일로 데리러 오려고?
아니야, 나 H존에 숨어 있어.
뭐야, 여기 왔는데? 포크레인으로? 언덕 위에 올라간다. 제 손에 덫도 없어.
응? 저쪽에 있네. 덫 주웠다.
어, 덫 집었어.
응.
다시 중앙으로 갔어요.
아까 그거 돌리고 있어요?
예, 예.
응.
아니, 아니? 나 포크레인에서.
그래. 베타 서버에
음.
그거 창문 다시 돌아왔대.
어, 진짜?
창문 부스터 돌아.
조만간이겠다.
그러니까 다음 패치 때 적용해준다는 건가 본데.
다음 패치 언제라고는 몰라요?
몰라. 저기 덫 간다.
어디?
아, 여기서 작은 집 오른쪽 보여요?
어디?
작은 집 오른쪽에 발전기 보여요?
어. 아, 어, 어.
딱딱 그만큼 더 가면은 덫이 있대. 열로 온다. 열로 와.
오케이.
아, 제발. 아, 제발. 어우씨.
<laughs> 나는 못 보고 맨날 섹시백님만 보네.
아니, 노란 머리가 잘 보이나?
작은 집 쪽에 있다.
작은 집 안에 들어가는데, 오씨, 좀만 더 왔으면 나 잡았는데.
더 깐다.
어디?
아까 작은 집 주위에 덫 두 개 깔았어요.
오, 내가 뒷싸움을 살릴게. 다 쓴 똥 공부 박스 있어요.
쟤 왜 여기서 계속 살아? 아, 이제 간다. 여기 왔어.
깔았다는겨. 안 보이는데?
요 앞. 아니, 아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요쪽 어딘가에 있어. 요쪽 어딘가.
여기?
왼쪽에. 거기 어디 있지 않아요?
있는데?
없어요? 그럼 일로 와요. 내 옆에 덫 하나 있어.
나 사고 이제 못해. 툴박스 다.
아, 얘 판자 그냥 내려오가.
내리지 마.
개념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뭐 얘 또 왜 나야? 어! 아!
헐!
없다며. 없다며.
아, 거기가 없었지. 야, 내가 풀어주니까 짚는다.
강제탈 쓸게요, 그냥.
네.
아, 이거 너무 통쾌해.
작은 집에 있어요, 지금. 다시 로리한테 간다. 아니다.
아, 참.
포크레인으로 갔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제 보여.
아, 저긴 안 보였어. 저긴 안 봤어.
아, 스물게임 빼야겠다. 에라이.
다시 오는데?
아, <laughs> 내가 부른 것 같은데, 이거? 여기 세 명이나 있네? 저 앞에 덫 있다.
또 깔아, 저기?
아니, 아니, 아니. 요거, 요덧, 요덧. 아, 뭐야, 뭐야, 뭐야?
온다, 온다.
바로 옆에 있었네. 판자 안 부셔?
저 찔빵이 덕분에, 찔빵이 덕분.
나만 잘 찾아. 어, 거기 더 주웠다.
<laughs> 더 추운데 옆에서 환자 넘어가는지도 몰라요.
어, 쟤 완전 바본데? 뭐?
좀 이상하긴 해.
어딨어요?
나 큰 집.
아, 또 언제 거길로 쳤어.
아, 여기 문 열고 싶은데? 발전기 켜줘요.
아, 이제 60,
여기 또 덫 있네. 아, 숨을 김이 없으면 덫이 더 잘 보여.
70, 아, 70%인데. 나랑 돌리던 애가 터뜨렸. 아이씨, 여기로 오잖아.
문이 다 이쪽에 있나? 아니네, 하나는 거기 있네.
켰어용.
오케이. 큰 집 쪽 열고 있어요.
전 작은 집 좀 열게요.
로리 피부 곱다.
어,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
얼굴에 뭐 하나씩 났네. 왼쪽, 오른쪽에. 문 열었어요?
아직 덕구 때문에 못 열었어.
철통 방어 아니에요, 저 문?
아이고, 누가 밟았니?
응, 제 밟은 김에 문을 열어야지. 아, 결국 이 발전기는 못 켰네.
피면 되지. 누웠다. 바로 가야지 또.
이거 판자 없네?
어디가, 어디가.
중앙에 간다.
이걸 풀리겠다, 이러다가.
어, 어!
아이고, 쥐 잡혔당. <laughs> 우리 둘이 누우면 안 되는데.
어, 저것들이 왜 얘네는 구하러 오더니 왜 우리가 누우니까 왜 안 구하러 와?
야, 구해, 바보야. 얜 뭐하냐?
이거 내가 어느 걸 하고 가야 되나?
섹시백님이 살아야 돼. 섹시백님이 살아야지 내가 살아.
오케이, 1500점 게이득.
아씨,
<laughs> 아, 재밌다. 빨리 힐해, 빨리. 근데 분명 날 때렸는데 저렇게 많네. 내 유도할게.
나 이러다 진짜 죽으면은 나 진짜, 씨,
절로 가자. 아, 알았어. 내가 어떻게든 구할게.
나 진짜 삐질 거야.
어, 왜 내가 맞아? 어, 뭐야? 에이, 왜?
제 밑에 노란색 medikit 있어요.
어? 아, 그래, 그거 가지러 가자. 내 돌,
아, 나 스페이스바를 계속 누르고 있는다는 거를
근데 저건
살았다 싶어서 멈췄어.
어, 잠시만, 불안하네. 아씨, 반대쪽으로 갈래. 아, 아쉽다.
그냥 나가요.
오케이, 오케이.
뭐, 섹시백님 때문에 죽은 거지, 뭐.
아, 왜?
1500점 날름 먹고.
아니, 나 일로 오니까 왜 또 쟤 저기로, 어디?
해치 있다. 해치 있다. 버스 옆에 아까. 거기, 거기. 어, 여기.
어, 진짜네? 쟤네 안 나가죠?
보자. 나가, 나가, 나간다. 나가요.
일로와, 일로와. 나 보이잖아. 아, 아쉽다.
어, 저는 죽어도 상관없습니다.
왜요?
와, 섹시백님 점수 봐. 27,000점 봐봐. 나 살리고 나 죽일 때 알아봤어. 자기 혼자 점수 저렇게 먹으려고.
1500점 게이드.
<laughs>